사마의는 명문가 출신임에도 말이나 가축을 돌보는 일까지 자처하며 몸을 낮췄다. 조조는 사마의에 대한 경계를 풀기는 했지만 여전히 그를 크게 중용하지 않았다. 사마의는 이백십오 년 조조의 한중 정벌의 책사가 되면서 처음으로 그의 전략적 안목을 보여주는 일화가 등장한다. 한중을 정복한 직후 사마의는 조조에게 기세를 몰아 서천의 유비까지 점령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당시 서천을 장악한 지 얼마 안 되던 유비가 세력을 회복하면 조만간 한중을 공략할 것을 간파하고 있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조조는 군사들이 지쳐있다는 이유로 사마의의 제안을 끝내 받아들이지 않았다. 사마의는 환갑에 이른 조조가 천하통일의 야심을 이루기에는 너무 늙었다는 것을 직감했다. 사마의는 자신이 옳다는 것을 알면서도 조조의 결정을 받아들이고 물러선다. 훗날 유비는 한중을 점령하며 촉한을 건국하게 되면서 조조의 천하통일은 물거품이 되고 만다. 사마의가 난세에 끝까지 생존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비결은 참고 절제할 줄 아는 미덕에 있었다. 무수한 영웅호걸들이 등장했으나 허무하게 사라져간 이유는 중요한 순간마다 감정을 절제 못하고 잘못된 판단을 내렸기 때문이다. 조조, 유비, 손권, 관우 같은 삼국지의 대표 영웅, 군주들도 마찬가지였다. 때가 아니라고 판단되면 고집을 부리거나 모험을 걸지 않으며 유연하게 처신했지만 기회를 포착하고 결단을 내리면 주저않고 전광석화처럼 처리하는 추진력도 있었다. 또 가급적 싸우지 않고 이긴다는 전략이었다. 이백십구 년 관우가 조조가 있던 수도 허도를 위협한다. 조조는 관우를 두려워하여 수도를 옮기는 것까지 생각했다. 하지만 사마의는 단호하게 반대하면서 배후의 손권을 회유하여 관우를 협공하자는 전략을 제안했다. 사마의는 유비와 손권의 동맹관계가 실제로는 불안정하며 손권이 형주를 노리고 있다는 것과 관우와의 사이가 좋지 않음을 간파하고 있었다. 사마의는 사신에게 제갈량의 안부를 걱정하는 척 근황을 물으며 그가 잠도 자지 않고 잘 먹지도 않으면서 오직 일에만 매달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를 듣고 자신을 혹사하는 제갈량이 오래 살지 못할 것을 간파했다고 하며 식소사번이라는 성어의 유래가 된다. 곧바로 동생에게 편지를 보내 공명제갈량은 큰 뜻을 품었지만 기회를 보는 눈이 없고 모략에는 뛰어나지만 결단력이 부족하며 전투를 즐기지만 임기응변의 능력이 없다고 평가하며 지금 십만 대군을 이끌고 출병했지만 이미 나의 계책에 빠진 상태다. 그는 이제 패에 물러가게 될 것이다며 승리를 확신했다. 제갈량의 능력과 한계를 가장 정확하게 묘사한 표현이기도 했다. 이후의 전황은 모두 사마의의 언대로 실현되었다.